네, 요놈은 두메부추입니다. 두메부추인데 이제 꽃대가 올라왔죠. 꽃대가 올라와서 이렇게 피려고 합니다. 두메부추의 꽃은 보라색으로 핍니다. 지금 보랏빛이 살짝 돌죠. 네, 아직 활짝 핀 건 아닌데 피려고 하고 있어서 사진에 담아 봤습니다. 반면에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부추는 요렇게 커서 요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요렇게 꽃대가 잡히면서 이렇게 꽃이 피죠. 네, 흰색입니다. 일반 부추는 흰색이 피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두메부추는 보라색 꽃이 핍니다. 형태는 비슷하게 피는데 요거는 이제 부추밭처럼 일자로 쭉 심어 놨더만, 요렇게 꽃을 보려고 부추를 심는데 먹기도 하죠. 먹기도 하는데 꽃이 올라올 시기에는 그냥 꽃을 보게 요렇게 놔둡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씨앗을 받잖아요. 채종을 하면 이런 식으로, 이게 모종이 아니고 씨앗을 뿌린 거거든요. 흩어 뿌립니다. 그럼 또 이렇게 납니다. 일반적으로 종묘상에서 사서 심는 트레이에 들어가 있는 모종을 심으면 요것처럼 이렇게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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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요렇게 되지만 채종한 씨앗을 흩어 뿌리기를 하면 이런 식으로 납니다. 어떻게 보면 풀 같죠? 하지만 멀칭 효과도 있고 부추도 먹어지고 상당히 효과적입니다.